네, 안녕하세요. 돌쇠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유월 십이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사십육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단기 상승 코인은요, 바로 레이븐코인 가지고 왔습니다. 레이븐코인 설명드리기 앞서서 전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 기대와 다르게 새벽에 소폭 하락한 시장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도 저희는 급등 나올 코인들만 쏙쏙 골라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보시면 정보방 입장 링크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정말 엄청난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레이븐코인을 소개해드리는 이유 설명드릴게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업비트 상장 당시부터 유심히 지켜본 결과 단기로 크게 폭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코인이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한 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보시면 제가 이렇게 추세선 그어드린 대로 상장 당시부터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며 상승세가 쭉 이어졌죠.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당장 오늘도 추세선을 터치하자마자 곧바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아래쪽 보시면 저점을 올리기 시작할 때부터 지금까지 매수 거래량도 꾸준하게 쌓여 들어와서 추가 상승에 대한 연료 또한 충분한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두 번의 고점을 찍어주면서 미리 그어드린 이 삼십이 점 오 원 부근 라인을 새로운 단기 저항대 구간으로도 볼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상승형 삼각수렴의 형태까지 띄고 있기 때문에 해당 패턴 특성상 수렴 끝부분에서 상단 라인 돌파 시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매우 강력한 폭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차트 보시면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각각의 이평선들도 고르게 정배열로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추세 또한 상당히 견고하게 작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죠. 따라서 꾸준하게 쌓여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 이평선 정배열, 그리고 상승형 삼각수렴 끝에 다다른 데다가 오늘도 추세선 터치 후 반등하고 있는 지금의 레이븐코인은요, 이대로 상승세를 지속적으로 이어가며 조만간 삼십이 점 오 원 고점 라인 돌파와 함께 못해도 상장 당시 고점이었던 사십일 점 삼 원대까지는 연속적인 상승세가 쭉쭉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이 별거 아니다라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을 텐데 지금 제가 표시해드린 대로 무려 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짧은 단기간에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닙니다. 그렇게 전고점 사십일 점 삼 원까지 돌파해 준다면 정해진 한계가 없이 끝없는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즉 지금의 시장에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바로 이런 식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을 제때 매수, 매도하기만 반복해도 이 정도 수익률은 여러분들도 쉽게 이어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추천드리는 코인들 수익 중인 모습 투명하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죠. 바로 이러한 건강한 코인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입장 링크로 지금 당장이라도 들어오실 수 있고요. 매번 말씀드리는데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주셔도 안 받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종목 추천한 뒤에 그저 방치만 하거나 실력도 없는데 돈이나 달라고 하는 유료 리딩방 같은 곳에 들어가서 귀중한 돈과 시간 날리는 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소한 정보방 구경이라도 해보시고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레이븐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